오씨. 어? 아니 원래 다 이렇게 써는 거 아닌가 근데? 아, 근데 살다 그냥 정육을 다 해보네. 우와 씨. 이게 정육점에서 사면은 한 육백 그램에 만 오천 원씩 해가지고 이게 사 킬로그램인데 삼만 칠천 원밖에 안 해요. 그래서 그냥 대용량으로 시켜서 좀 먹으려고 샀습니다. 이걸 딱 육백 그램씩 소분을 해야겠어요. 좀 그렇다 근데. 좀 안 걸려. 좀 일 분만 기다려봐. 우와.
아, 막 맨날 막 그러지 않냐? 막 사팔일에 분실 하면서 막 엄청 혼냈죠.
오늘이 사 일차인데 제가 일 일 일식 하기 전에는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이게 간헐적 단식할 때는 제가 두 끼만 먹어도 배고픈 경우가 많았는데 이 저탄고지를 시작하면서 이제 식욕이나 배고픔 그런 게 많이 줄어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일 일 일식 하게 되면은 분명 배고플 것 같아서 약간 폭식을 하게 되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초반 하루 이틀은 좀 버티기 힘들었었거든요. 먹고 싶은 것도 있고, 이제 처음 일 일 일식을 하다 보니까 배가 고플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이제 삼 일, 사 일 차가 되다 보니까 물론 이제 먹고 싶은 건 있어요. 먹고 싶은 것도 있고, 아, 뭐 먹고 싶다. 그리고 옆에서 이제 방 사람들이 뭐 먹으면은 아, 저거 먹고 싶다 막 그런 생각은 드는데 어, 생각보다 배고픔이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사 일차지만 하루에 뭐 영 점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씩 빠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배고픈 것도 많이 없으니까 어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어, 씨! 진짜 미쳤는데? 후. 어, 단무지 먹을래? 단무지 필요 없어. 어, 냄새 뭐야? 왜 이렇게 강하지? 일 단계인데? 어, 씨! <laughs> 이야, 맛있겠다. 국물 체크. 아, 아니 이렇게 먹어도 되나? 어? 야, 떨어진 삼겹살 먹을래?
와.
<laughs> 나 어떻게 다 흘렸어. 먹을래? 야, 진짜 미쳤다. 한 입만 먹어봐, 진짜. 어? 아! 같이 먹어야지.
아니, 후에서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다
아니야. 같이 먹어야 돼. 어? 살짝 불어서 중간 단계로 유지하고 두 번만 더 불어. 오케이, 지금 딱 한 입만 먹어야 돼, 한 입에. 맛있지? 맛있지?
응.
와, 이거 매일 먹어도 되겠는데, 진짜로? 오.
아, 뜨거. 이 통조림 햄이 저탄고지에 굉장히 좋은 게 이 두 통을 먹으면은 지방이 딱 백오십 그램에 단백질 백오 그램 정도 돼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체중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게 두 통을 딱 먹으면 저한테 딱 하루 영양소가 돼가지고 먹기도 간편하고 영양소도 한 번에 채울 수 있으니까 굉장히 꿀템이다. 아, 아 맛있어. 아 진짜 못 먹겠어. 아, 토할 것 같아. 아, 왜 이렇게 나약해졌냐. 진짜 내 자신이 한심하네. 아, 못 먹겠다. 여기까지 먹어야겠다.
뭐 하세요?
아, 운동하고 있죠. 밤에는 운동을 해야 돼.
집에 언제 가나요?
딱 오 분만 자고 갈게요. 오늘도 결국 좀 밥을 못 먹고 남겼는데 이게 삼겹살 때문인지 아니면 일일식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아, 이게 하루하루가 점점 지나갈수록 더 못 먹겠어요. 먹다 보면은 너무 막 올라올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 한 끼에 이천 칼로리를 먹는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. 아, 무엇보다 이게 삼겹살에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더 못 먹는 것 같아요, 이게. 그래서 오늘 일단 식사는 한 요 정도 남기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